왜?
집에서 만들 거예요?
난 아예 못 고르겠어.
재미없다.
황태국 먹고 갈래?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사람이고요. 이름은 최현명이라고 해요.
저는 니코입니다. 저는 미국 사람이에요.
저는 정민영이고요. 28살 한국 사람입니다.
프랑스에서 온 문화라고 하고요. 나이는 34살입니다.
우리 만난 지 얼마나 됐죠?
우리는 2016년 만났으니까 이제 5년째인 거죠.
저희는 지금 1년 차. 풋풋할.
자, 일단 한 잔 할까요?
네.
네.
혹시 태진아라는 게 혹시 아세요?
태진아요?
네.
트로트 가수.
트로트 가수지.
트로트 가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황금 비율인 테라 플러스 소주입니다. 진로 소주.
아.
소맥이네요, 소맥.
소맥이죠?
테라 진로에서 태진아예요?
맞습니다.
와.
네. 두꺼비 로고
지켜보고 있다.
아랫배. 맥주는 테라 로고 삼각 밑에까지.
짠.
아니 그러면 뭐 술 하나 선택해야 된다면 어떤 술일까요?
난 위스키.
위스키 좋아요?
아니 뭐 좋아하지?
사실은 먹는 음식과 에 따라 이
아, 역시 프랑스인이네.
소주는 뭐 막창이나 회 그런 거.
그럼 맥주는?
맥주는 뭐 치킨?
저는 피맥 좋아요. 피맥.
피맥.
네, 피맥 너무 좋아요.
피맥도 괜찮지.
피맥 좋죠. 피맥. 그러면 허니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술 마실 때 되게 좀 재밌거나 이상했거나 신기했던 건 뭐였어?
일단 에티켓가 있는 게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
에티켓?
엽기적인 그녀라는 영화를 보면은 차태현이 처음으로 전지현 부모님 만나는데 이렇게 돌다가 뭐
저걸 안 해.
아빠 이거.
전지현 아빠야. 그리고 여기 돌다가 엄마야. 그런 그때 당시 처음으로 아 그런 술 에티켓 있구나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아.
보시면.
이렇게 너무 어려워요. <laughs> 다 어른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먹는 거지?
한국의 건배 문화 되게 세잖아. 우리 항상 짠하잖아.
프랑스에서는 한 번만 건배를 하고 그 다음에 알아서 먹어.
재미없다.
친구 남자친구 뺏었다는 사실은 평생 안 잊혀질 거야.
저 장면 저런 거 본 적 있어? TV나 영화에서?
뭐 드라마에서 몇 번 본 것 같은데 뭔가 그런 문화가 있어?
프랑스 아니 <laughs> 잘못하면 물 따르는 거야, 물 따르는 거야.
니콜은 저런 장면 본 적 있어?
미국 드라마도 있어요.
아, 진짜?
네, 그 기록에
살짝 이상한 게 만약에 맞고 시작하면은 그러면 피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안 피해 여자가. 이상해. 뭔가 시원한가? 우리도 시원하게. 3개월 전.
야, 오늘 남자친구 나오는 거야? 아, 나온다니까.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저 진주연이라고 합니다.
예쁜데? 여자가?
저 커피 쏟는 거 좋아하네.
<laughs>
뭐야, 오바야.
이거 허리에 둘러요.
아이.
저 자켓 드려야 되는데.
직접 연락을 하네?
언제가 좋으세요?
와우.
내일 집에 있긴 한데.
집에?
집에서?
집에?
집에서 만들 거야?
그쪽으로 갈게요.
지금 노멀한 시츄에이션이야 지금?
잘 자요.
이거 핸드폰 서로 알고 있는 것도 문제가
잘 자요. 잘 자요.
더 긴 대화를 가능했었는데.
아, 잘 자요. 이렇게 or 하나요.
하나지.
나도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이제 네 알아서 해.
괜찮아요?
있어.
술 한잔.
그리고 지금 아마도
오.
너무 힘들다.
아, 저렇게 약해졌을 때 근데 저거 어떻게 거부해? 그럼 잠깐 지금 저기 남자 집이요?
저 이만 갈게요.
데려다 줄게.
아니에요. 저 혼자 갈 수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야.
갈 수 없잖아.
주연아.
그렇지.
It's too late.
죄송해요.
남자가 끝까지 나.
지금 그러면 황태국 먹고 갈래?
황태국
<laughs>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남자랑 여자랑 집에서 같이 술 마신다.
응. 생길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
허니의 친구랑 민영이가 만나면 단둘이.
근데 옛날에 우리 초기에 어떤 남자랑 데이트했었잖아.
응. 내가?
응. 그 그리스 남자.
아, 근데 그건 허니 친구가 아니잖아.
더 그렇지 그러면.
<laughs> 제가 시선을 둘 곳이 없네요. <laughs> 그건 데이트가 아니라 같이 밥 한 끼 먹은 거야. 친구니까. 근데 허니도 그때 그 누나 집에서 재웠잖아.
누구?
누나.
나 내 동생이 내 친누나인데.
에? 그런 게 어딨어? 어떻게 한국인 누나가 있어, 언니가?
아이고.
근데 그러면 허니 말고 프랑스에서 저런 상황이 벌어졌어. 그러면?
<laughs> 정답이 뭔지 모르겠어 지금.
<laughs> 내 눈치 보지 말고.
아니 너무 예쁜데 지금 영웅 아니야 남자가? 너무 예쁜데?
나는 자기가 더 이뻐.
<laughs>
상상도 할 수 없어.
은지야.
내가 다 설명할게.
오해야.
네가 말해봐.
텐션 너무 높아서 맥주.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묻잖아!
뭔 소리예요?
아무것도 안 했잖아. 죄가 없어 남자가 지금.
그러니까 설명하지 마.
진짜 그렇게 좋아해.
때문에 내가 오빠 좋아해서.
<gasps>
그렇게 그는 저에게 왔어요.
여자는 그런 촉이 있다. 빅데이터. 인사이트.
And she watching.
맞아요. 여자 레이더 있어요. 네, 있어요.
있잖아, 있죠, 있죠.
기분 좋게 마신 날. 기념. 그런데 슬프다.
이건 언제 찍었어?
저거.
아, 이거 저번에 오빠 집 갔을 때.
내가 그 시간에 어떻게 알고 오빠 집에 갔겠어.
두둥.
강호동 주제에 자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SNS에 그런 사진 올릴 정도면 너 진짜 대단한 사랑인가 봐.
왜 그렇게까지 했어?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시간을 좀 갖자.
누가 더 괜찮은 사람인지 난 아예 못 고르겠어.
음,
당연히 은지 아닙니까? 아니, 어때?
일단 남자가 다 잃은 것 같고 유일하게 살릴 수 있을 것 같은 거는 우정이 아닐까? 그 두 여자 중에 좀 화해할 수 없을까?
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은지 안 불쌍한데? 은지, 아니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보면 생각해보니까 은지가 지금 제일 잘 됐어.
왜 말이 바뀌어? 아,
별로인 인생에 도움 안 될 애 두 명을 쳐냈잖아. 그래서 쿨하게 너네 잘 만나? 이렇게 하고 가잖아.
그리고 속 시원하게 커피를 사러
어. <laughs> 그러니까 커피까지 부었고.
재밌겠다.
불쌍한 건 저 둘이네. 결국 똥차와 똥차끼리 만났으니까 서로 또 얼마나 끙끙대다가 헤어지겠어.
<laughs>
저희 또 다음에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물론이죠.
<laughs> 그러네요. 다시 뵀으면 좋겠네요.
네, 기대하겠습니다.